어저께 그 전에 여기서 일하시던 분이 이거 치수를 잘못 재가지고 이쪽 부분을 오다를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에 가서 픽업해다가 그래서 안방 화장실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유리도 마저 끼고 타월 행거 수납장 하고 이쪽에 했고요. 슬라이딩도 했고, 여기 와서 잠들을 자가지고 여기가 안방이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전에 살던 사람이 이거 장롱을 버리고 갔어요. 그래서 장롱을 뜯어가지고 이렇게, 저 봉 빼야겠다. 저거 팬트리로 만들었어요. 뭐 라면 같은 거나 식료품 보관하라고. 그리고 이쪽도 이것도 작은 방에 있던 건데 이것도 팬트리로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이 안에다가 선반 매서 이렇게 잡다한 거 보관할 수 있고, 이쪽은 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옷방. 그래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제 이것도 장롱인데, 안방에 있던 장롱인데 이제 여기 안에 이렇게 그래서 분전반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가릴 겸 해서 이렇게 해서 옷장을 또 배기 싫으니까 옷장을 이쪽에다 갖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 가지고 잘라 가지고 슬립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치고, 여기도 이제 이게 원래 여기 문이 있던 자리 아니에요. 문이 두 개였거든. 그래서 이쪽 문하고 이쪽 문하고 해서 문을 막아서 아예 여기다가 그냥 이 옷장을 절반을 잘라 가지고 그냥 팬트리로 만드는 거예요. 이것도 빼버리고, 이 신발장하고 이렇게 나오면 여기다 이렇게 문을 가렸어요. 문을 가리고 저기는 이제 검은색으로 칠해야겠죠. 여기도 검은색으로 칠하고, 그래서 이렇게 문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만. 이걸로 이제 마감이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더 제가 보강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포기. 저 부분에다가 이제 외등 하나 달면 되고, 저 끝자락에다가도 좀 보강을 하려고 했는데 나무가 또 오다하기 뭐해서 이제 포기를 했어요. 했고, 저 선 나와 있는 데만 이제 등만 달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 등 달고, 청소를 해서 마무리 짓고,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조적을 어제 다 쌌거든요. 이게 다 싸서 이제 어제 밤에 또 새벽에 또 비가 내려가지고 조금 이제 굳으면 이제 여기 창호가 이제 엄청나게 크니까, 유리가 크니까 이제 무게감이 있어서 이렇게 조적을 싸서 무게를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완벽하게 내리지 않게 이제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이제 유리를 이제 이걸 끼면 돼요. 이거하고 저기 저 큰 유리하고 이 껴서 하고, 쓰레기는 오늘 싹 다 버렸습니다. 여기 쓰레기, 차가 와서 폐기물은 다 정리정돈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검은색으로 칠했죠. 이 집 컨셉이 black and white, 그러니까 화이트예요. 다 블랙 아니면 검은색과 하얀색이 좋아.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 이렇게 예, black and white, white, 자꾸 미국식 발음이 나오는데, 예, black and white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해서 이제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저기서부터 쫙 까서 이게 지금 이렇게 경사가 졌거든. 근데 원래 지금 이 높이로 쫙 해서 지금 레벨을 맞춰야 되거든요. 어? 저기 높이로 이렇게 레벨을 맞춰서 물이 일로 유입이 안 되게끔 레벨을 맞춰야 되는데, 아주 그 처음에 공사가 아주 토목공사 개판이라 그래서 이제 다 마감은 졌는데 이제 그거 저런 소소한 일만 남았어요. 근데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제 해서 여기도 지금 이게 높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좀 올려야 되거든. 올려서 이렇게 올라가게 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엉망, 이 계단도 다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거라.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오늘 페인트 다 칠하고 저기 이제 요 페인트 검은색으로 다 칠하고요. 예. 저기 그 전기공사도 엉망진창이었어요. 20년 전에 공사를 한 거라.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어스도 봉도 묻었어요. 이게 그라운드 접지도 묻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단자함도 이렇게 만들어서 인터넷 통신 라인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즘 집으로 다 만들었고, 뭐 20년 전에 만드는 집이라 오죽하겠어요. 이거 다 엉망진창이고 다 샌드위치 판넬로 한 거라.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처음 보는 사람들은 목조주택 같은 느낌이 나죠. 이렇게 다 확 바꿔놨으니까. 그러니까 목조주택 같은 분위기예요. 이거 아예 리모델링을 싹 해버리니까 잘 나왔어요. 위에도 징크를 다 덮어버리고, 이제 토목공사 조금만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거기까지까지 뭐, 그래서 너무 잘 나왔어요, 지금. 처음에 집 영상, 이 집 공사 시작하기 영상 보면 많이 바뀐 걸 느낄 거예요. 이 창호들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여기 뭐 주방 쪽도 그렇고 엄청나게 커져가지고, 이렇게 막은 부분들은 이렇게 튜브, 이런 라인식으로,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보강을 했고요. 트여진 부분, 기둥 있는 부분도 이렇게 안에 유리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했고, 여기도 큰 창이었어요. 한 1200에 1000인가? 근데 요 창인데, 요 라인인데 이렇게 다 했고, 여기 화장실도 조그맣게 구멍 하나 있었어요. 근데 구멍을 뚫어서 좀 확장을 했고, 그리고 아예 못 열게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그때 뭐 말도 못했어요. 뭐 주워다가 막 천막처럼 이렇게 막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다 철거해버리고, 이렇게 포치 세워서 방화문, 보온까지 되는 거, 그리고 그래서 방화문도 다 했고요. 또 춥진 않아요. 근데 여기도 일부러 창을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픽스 창으로 넣어버렸어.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아예 저기는 창도 없었고, 그래서 픽스 창으로 놓고, 여기는 이제 자연스럽게 나와서 여기서 뭐 바베큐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여기 데크를 짜려고 그랬는데 토목공사 하는 것 때문에 그냥 스탑, 유리창만 걸고 이제 토목공사 해서 레벨 잡고 이렇게 해서 레미콘 불러서 치면 될 것 같아요. 예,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 저기 그 전기공사도 엉망진창이었어요. 20년 전에 공사를 한 거라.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어스도 봉도 묻었어요. 이게 그라운드 접지도 묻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단자함도 이렇게 만들어서 인터넷 통신 라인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즘 집으로 다 만들었고, 뭐 20년 전에 만드는 집이라 오죽하겠어요. 이거 다 엉망진창이고 다 샌드위치 판넬로 한 거라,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처음 보는 사람들은 목조주택 같은 느낌이 나죠. 이렇게 다 확 바꿔놨으니까. 그러니까 목조주택 같은 분위기예요. 이거 아예 리모델링을 싹 해버리니까 잘 나왔어요. 위에도 징크를 다 덮어버리고, 이제 토목공사 조금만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거기까지까지 뭐, 그래서 너무 잘 나왔어요, 지금. 처음에 집 영상, 이 집 공사 시작하기 영상 보면 많이 바뀐 걸 느낄 거예요. 이 창호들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여기 뭐 주방 쪽도 그렇고 엄청나게 커져가지고, 이렇게 막은 부분들은 이렇게 튜브, 그러니까 이런 라인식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보강을 했고요. 트여진 부분, 기둥 있는 부분도 이렇게 안에 유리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했고, 여기도 큰 창이었어요. 한 1200에 1200에 1000인가? 근데 요 창인데 요 라인인데 이렇게 다 했고, 여기 화장실도 조그맣게 구멍 하나 있었어요. 근데 구멍을 뚫어서 좀 확장을 했고, 그리고 아예 못 열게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그때 뭐 말도 못했어요. 뭐 주워다가 막 천막처럼 이렇게 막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다 철거해버리고, 이렇게 포치 세워서 방화문, 보온까지 되는 거, 그리고 그래서 방화문도 다 했고요. 또 춥진 않아요. 근데 여기도 일부러 창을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픽스 창으로 넣어버렸어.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아예 저기는 창도 없었고, 그래서 픽스 창으로 놓고, 여기는 이제 자연스럽게 나와서 여기서 뭐 바베큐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여기 데크를 짜려고 그랬는데 토목공사 하는 것 때문에 그냥 스탑, 유리창만 걸고 이제 토목공사 해서 레벨 잡고 이렇게 해서 레미콘 불러서 치면 될 것 같아요. 예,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조적을 어제 다 쌌거든요. 다 싸서 어제 밤에 또 새벽에 또 비가 내려가지고 조금 이제 굳으면 이제 여기 창호가 이제 엄청나게 크니까, 유리가 크니까 이제 무게감이 있어서 이게 조적을 싸서 무게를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완벽하게 내리지 않게 이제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이제 유리를 이제 이걸 끼면 돼요. 이거하고 저기 저 큰 유리하고 이 껴서 하고, 쓰레기는 오늘 싹 다 버렸습니다. 여기 쓰레기 차가 와서 폐기물은 다 정리정돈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게 검은색으로 칠했죠. 이 집 컨셉이 black and white, 그러니까 화이트예요. 다 블랙 아니면 검은색과 하얀색이 좋아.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 이렇게. 예, black and white, white, white. 자꾸 미국식 발음이 나오는데, 예, black and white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해서 이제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저기서부터 쫙 까서 이게 지금 이렇게 경사가 졌거든. 근데 원래 지금 이 높이로 쫙 해서 지금 레벨을 맞춰야 되거든요. 어? 저기 높이로 이렇게 레벨을 맞춰서 물이 일로 유입이 안 되게끔 레벨을 맞춰야 되는데, 아주 처음에 공사가 아주 토목공사 개판이라 그래서 이제 다 마감은 졌는데 이제 그거 저런 소소한 일만 남았어요. 근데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제 해서 여기도 지금 이게 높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좀 올려야 되거든. 올려서 이렇게 올라가게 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엉망, 이 계단도 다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거라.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오늘 페인트 다 칠하고 저기 이제 요 페인트 검은색으로 다 칠하고요. 저 부분에다가 이제 외등 하나 달면 되고, 저 끝자락에다가도 좀 보강을 하려고 했는데 나무가 또 오다하기 뭐해서 포기를 했어요. 했고 저 선 나와 있는 데만 이제 등만 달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 등 달고 청소를 해서 마무리 짓고, 어저께 그 전에 여기서 일하시던 분이 이거 치수를 잘못 재가지고 이쪽 부분을 오다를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에 가서 픽업해다가 이렇게 해서 안방 화장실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저 유리도 과자 끼고 타월 행거 수납장 하고 이쪽에 했고요. 슬라이딩도 또 했고, 여기 와서 잠들을 자가지고 여기가 안방이고요.
<clears throat> 그 전에 살던 사람이 이거 장롱을 버리고 갔어요. 그래서 장롱을 뜯어가지고 이렇게, 저 봉 빼야겠다. 저거 팬트리로 만들었어요. 뭐 라면 같은 거나 식료품 보관하라고. 그리고 이쪽도 이것도 작은 방에 있던 건데 이것도 팬트리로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이 안에다가 선반 매서 이렇게 잡다한 거 보관할 수 있고, 이쪽은 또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옷방 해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제 이것도 장롱인데, 안방에 있던 장롱인데 이제 여기 안에 이렇게 그래서 분전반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가릴 겸 해서 이렇게 해서 옷장을 또 배기 싫으니까 옷장을 이쪽에다 갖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어 가지고 잘라 가지고 슬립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치고, 여기도 이제 이게 원래 여기 문이 있던 자리 아니에요. 문이 두 개였거든. 그래서 이쪽 문하고 이쪽 문하고 해서 문을 막아서 아예 여기다가 그냥 이 옷장을 절반을 잘라 가지고 그냥 팬트리로 만드는 거예요. 또 이것도 빼버리고, 이 신발장하고 이렇게 나오면 여기다 이렇게 문을 가렸어요. 문을 가리고, 저기는 이제 검은색으로 칠해야겠죠. 여기도 검은색으로 칠하고 이렇게 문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이걸로 이제 마감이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더 제가 보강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포기.